조용히 가주면 아주 고맙겠네. 난 이 멋진 기네스를 마저 마셔야 하니까. 시작하자마자 웬 뜬금없는 소리냐고요? 이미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영화 킹스맨에서 나온 대사입니다. 물론 콜린 퍼스가 매너로 사람 만드는 장면에 비하면 사람들 기억 속에 크게 남아있진 않겠지만 기네스를 사랑하는 저에겐 상당히 인상 깊었던 장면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의 다양한 음료를 알아보고 마셔보는 드링킹랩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미 제가 언급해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아일랜드의 맥주이자 프리미엄 stout 맥주의 대표주자 기네스입니다. 기네스는 아일랜드인 아서 기네스에 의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천칠백이십오 년 아일랜드 킬데어주의 셀브리지에서 태어난 아서 기네스는 그의 아버지 리차드 기네스에게 양조 기술을 배웠습니다. 아버지 리차드 기네스의 양조 기술은 워낙 뛰어나 그가 만든 맥주는 이미 동네 사람들에게 평판이 자자했습니다. 천칠백오십이 년 아서는 그의 대부이자 아버지 리차드 기네스의 고용주인 대주교 프라이스가 사망하면서 백 파운드를 물려받았고 그 돈으로 레이슬립이라는 지역에서 작은 양조 공장을 만들게 됩니다. 천칠백오십구 년 그는 양조 공장을 운영해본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을 위해 아일랜드의 수도 더블린으로 향합니다. 이때 맥주 양조업을 평생 직업으로 결정하게 되는데 이 시기 아일랜드의 시대적 배경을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혹시 진이라는 술의 종류를 아시나요? 흔히 토닉워터와 타먹는 칵테일인 진토닉의 베이스가 되는 술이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 당시 진은 영국과 아일랜드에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의 과도한 음주로 인해 사회적 문제가 끊임없이 발생하자 진보다는 맥주를 권하는 사회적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아버지 밑에서 양조 기술뿐만 아니라 사업 노하우도 전수받은 아서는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던 것이죠. 그는 더블린의 세인트 제임스 게이트에 위치한 낡은 양조장에서 임대차 계약을 맺게 됩니다. 계약 조건이 특이한데 계약 기간에 무려 구천 년이나 되는 엄청난 장기 계약이었죠. 물론 그 후에 기네스 회사가 그 부지를 매매하면서 현재는 계약이 존재하진 않습니다. 기네스는 처음에 일반 맥주와 흑맥주 둘 다 생산했다가 포터라 불리는 흑맥주가 큰 인기를 끄면서 흑맥주 제조에 집중하게 됩니다. 아서 기네스의 양조에 대한 열정은 엄청났습니다. 그의 도전적인 성격은 성공과 고난을 동시에 가져왔고 이런 산전수전을 겪으면서 천칠백 년대 후반엔 아일랜드에서 가장 유명한 맥주업체 중에 하나로 인정받게 됩니다. 그는 천팔백삼 년 죽을 때까지 수많은 맥주들을 개발했고 이를 기반으로 기네스는 무서운 속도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의 열정을 보여주는 흥미로운 일화가 있는데 천칠백칠십일 년 양조를 함에 있어 물의 중요성을 깨달은 그는 수로의 벽을 부숴버리고 리피강에서 그의 공장으로 물을 끌어다 씁니다. 이 사건은 강의 소유권을 가진 정부와 기네스 간의 법정 소송으로까지 번졌고 기네스의 파급력을 무시할 수 없었던 정부는 매년 십 파운드라는 상당히 저렴한 사용료를 내는 조건으로 사건은 일단락됩니다. 승승장구하던 기네스는 만족하는 법을 몰랐습니다. 천팔백이십일 년 아서 기네스가 남긴 미완성이었던 기네스 수프리어 포터가 드디어 완성됩니다. 수프리어 포터의 레시피를 정확하게 확정짓고 대량 생산에 돌입합니다. 이 제품이 오늘날 기네스 오리지널의 원형이 됩니다.
그리고 천팔백육십이 년 하프 로고가 기네스의 상표가 되면서 정체성을 확립합니다. 하프는 아일랜드인들에게 큰 상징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기네스 가문은 정통 아일랜드인이라고 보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기네스 가문은 영국에서 넘어온 이주민의 후손들이었죠. 종교도 아일랜드 국교인 가톨릭이 아닌 성공회였습니다. 그렇기에 아일랜드에서 인정받고자 국뽕 마케팅을 하게 된 것이었죠. 이 선택은 성공적이었습니다. 현재도 기네스가 아일랜드의 자부심이라고 불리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기네스는 업계 최초로 과학자들 채용하게 됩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옥스퍼드 졸업생 토마스 베넷 케이스를 채용하고 천구백일 년 화학자이자 옥스퍼드를 졸업한 알렉산더 포보스 왁슨을 채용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단순한 양조 공장이 아닌 연구소와 같은 양조장이 되었으며 곧바로 실험적인 메가 제조로 이어졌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이런 맥주의 과학적인 접근은 엄청난 성과를 만들어냅니다. 그 전까진 맥주에 이산화탄소를 넣어 탄산음료와 같은 거친 거품의 맥주가 주를 이루었는데 기네스는 이산화탄소와 질소를 혼합하여 대류현상을 이용한 부드러운 거품을 만들어냅니다. 질소는 이산화탄소에 비해 입자가 매우 작은데 이런 입자들이 천천히 올라오면서 매우 미세한 거품을 만들어냅니다. 이 크리미한 거품이 특징인 맥주, 바로 오늘날 기네스의 대표 맥주이자 stout 맥주 브랜드 인지도 일 위에 빛나는 기네스 드래프트가 탄생하게 됩니다. 본래 기네스의 회사인 기네스 피엘씨는 현재 존재하지 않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그랜드 메트로폴리탄과 인수합병되어 런던에 본사를 둔 영국의 다국적 알콜 음료 생산업체인 디아지오 피엘씨가 설립되었습니다. 하지만 인수 과정에서 기네스 브랜드 및 관련 상표에 대한 권리를 유지하기로 합의해서 현재도 기네스의 이름으로 맥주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기네스북은 다름 아닌 양조회사 기네스가 매년마다 발간하는 독특하고 신기한 최고 기록들을 엮어낸 책입니다. 기네스북의 정식 명칭은 기네스 세계기록입니다. 기네스북은 아서 기네스의 사대손인 휴 비버가 사냥을 나섰다가 같이 사냥에 나선 멤버들과 가장 빠른 사냥용 새가 무엇인지에 대한 언쟁이 붙었고 이후 자연 속 진기한 세계기록에 대해서 궁금증을 갖게 됩니다. 휴 비버는 당시 영국에서 기록으로 이름을 날리던 맥커터 쌍둥이 형제에게 의뢰하여 맥커터 형제가 지금껏 모아둔 기록들과 함께 엮어서 천구백오십오 년 최초로 발간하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기네스는 심혈관 질환에 좋다고 합니다. 특정 과일과 채소에서 발견되는 것과 유사한 항산화 화합물이 기네스에 포함되어 있는데 이 물질은 동맥벽에 유해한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늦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알코올 때문에 간과 심혈관이 망가지겠죠? 그럼 지금부터 기네스를 마셔보고 기네스를 이용한 다양한 칵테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기네스에서 판매하고 있는 맥주들은 매우 여러 종류지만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두 종류를 알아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기네스 오리지널입니다. 기네스의 창립자 아서 기네스의 유산인 이 맥주는 기네스의 역사와 오랜 기간 함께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무려 약 이백 년 전인 천팔백이십일 년에 처음으로 양조되었습니다. 기네스의 살아있는 역사라고 표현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우리가 흔히 흑맥주라고 부르지만 이는 맥주 분류상 존재하지 않는 표현입니다. 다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국가마다 불리는 표현은 그만한 이유가 있으므로 잘못된 표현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기네스 오리지널은 맥주의 분류상 엑스트라 스타우트입니다.
엑스트라 스타우트는 천칠백 년대 후반 스타우트가 인기를 끌면서 맥주 애호가들은 더 강한 것을 원했고 기존의 스타우트에서 알콜 도수와 홉의 향 모두를 높이면서 탄생했습니다. 맥주의 기원과 종류는 조만간 이해하기 쉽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럼 기네스 오리지널을 마셔보겠습니다. 잔에 따르는 방법은 기존의 맥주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팔십 퍼센트까지는 잔을 살짝 기울어서 부어주고 나머지는 수직으로 부어줍니다. 제가 생각해도 기가 막히게 따랐습니다. 하얀 거품과 짙은 갈색, 지금 안 마시면 범죄입니다. 탄산이 상당히 강하지만 바디감은 상당히 묵직합니다. 에스프레소 향과 다크초콜릿의 쓴맛은 입안을 만족시켜줍니다. 두 번째로 알아볼 기네스는 오늘의 주인공인 기네스 드래프트입니다. 흔히 기네스라고 하면 이 제품을 뜻합니다. 현재 기네스를 있게 해준 명실상부 최고의 stout 맥주입니다. 기네스 드래프트는 맥주 분류상 아이리시 드라이 스타우트입니다. 다른 stout 맥주는 설탕 등을 넣어서 약간의 단맛을 표현했다면 드라이 스타우트는 당 첨가물을 넣지 않고 오직 맥아 자체의 단맛만을 강조했습니다. 덕분에 볶아진 맥아의 보다 더 깊은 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네스 드래프트는 잔에 따르는 방법이 독특합니다. 일단 잔을 사십오 도만큼 기울여주고 맥주가 벽을 타고 흘러내리듯이 따라줍니다. 하프로고의 꼭대기 전까지 따라주고 이 분 정도 기다려줍니다. 기네스에서 밝힌 정확한 시간은 백십구 점 오 초지만 그만큼 기다리고 다시 부어주는데 영 점 오 초 정도는 지나지 않을까요? 뭐 별 큰 차이는 없어 보이니 대충 이 분 정도 기다려줍시다. 기다리는 동안 근사한 장면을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잔 안에서 맥주가 마치 파도치듯 요동치고 있죠. 기네스 드래프트만이 갖고 있는 이 현상을 일명 surging이라고 부릅니다. Surging의 역할은 잠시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이 분이 지났으면 넘치기 전까지 수직으로 부어줍니다. 자, 그럼 바로 마셔줍니다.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정말 언제 마셔도 소름이 돋습니다. 세상에 이 맥주의 가치를 표현할 말들은 많아 보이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스타우트는 맥아를 로스팅하지만 아이리시 드라이 스타우트는 보리를 직접 로스팅하고 이를 맥아에 섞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짙은 커피와 초콜릿 향이 입안에서 오랫동안 머뭅니다. 과연 기네스 드래프트보다 부드러운 맥주가 있을까요? 제가 아는 한에선 존재하지 않습니다. 마치 카푸치노를 마시는 것 같은 이 부드러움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맥주업계 최초로 과학자를 채용하여 만들어진 기술의 집합체, 바로 이 위젯이라고 불리는 작은 볼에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보통 맥주는 이산화탄소만을 이용한 거친 거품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기네스는 이 위젯 안에 질소를 넣어서 평소에는 이산화탄소의 압력으로 인해 볼 안에 질소가 숨겨져 있다가 캔을 따면 이산화탄소가 빠져나가게 되고 압력이 약해진 틈을 타 질소가 천천히 올라갑니다. 질소는 이산화탄소에 비해 입자가 매우 작기 때문에 질소를 거친 맥주는 엄청 부드러워지게 되는 것이죠.
기네스를 이용한 칵테일은 상당히 많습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 세 가지 칵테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하프앤하프입니다. 하프앤하프를 뜻하는 음료는 전세계적으로 수십 가지는 될 겁니다. 시간 관계상 오늘은 다루지 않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하프앤하프는 기네스 드래프트와 라거 맥주를 반반씩 섞는 것으로 부드러운 맛과 청량감의 조화가 돋보입니다. 라거 맥주는 어떤 걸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기네스 특집인 만큼 기네스의 라거 제품인 호프하우스 십삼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라거를 따라주세요. 잔을 기울이실 필요는 없습니다. 거품이 많이 생기도록 수직으로 그리고 강하게 따라주세요. 이렇게 따르셔서 거품이 하프로그를 넘어갈 쯤까지 따라주시면 얼추 양은 맞습니다. 이제 바스푼을 뒤집어서 잔벽에 대어주시고 기네스 드래프트를 천천히 부어주세요. 맥주가 바스푼을 타고 미끄럼틀 타듯이 부어주시면 됩니다. 마치 물과 기름처럼 반반씩 나뉘어져 있습니다. 마셔보겠습니다. 부드러운 기네스 맛과 뒤이어 들어오는 라거의 청량함의 조화는 대단히 매력적입니다. 기네스 또는 맥주 전문점에 가시면 쉽게 보실 수 있는 칵테일입니다. 하지만 집에서 만들어 보시는 것도 재밌으실 겁니다. 이 칵테일은 더티오라는 이름으로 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뜻은 매우 심한 욕이기 때문에 Midnight in the Garden이나 Black and Tan으로도 불립니다. 저희 드링킹랩은 Midnight in the Garden, 한국말로 정원에서의 자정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정원에서의 자정은 하프앤하프의 두 번째 버전입니다. 라거가 들어가는 대신 유명 에일 맥주인 호가든을 사용합니다. 하프앤하프가 부드러움 속의 청량함이었다면 정원에서의 자정은 부드러움 속의 향긋한 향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만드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호가든의 거품이 많이 나도록 수직으로 강하게 부어줍니다. 거품이 잔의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 닿도록 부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하프앤하프와 동일하게 바스푼을 뒤집어서 잔벽에 대어주시고 기네스 드래프트를 천천히 부어주세요. 비주얼이 상당히 이쁩니다. 오늘 밤 여자친구에게 직접 만들어서 선물해주시면 상당히 좋아하실 겁니다. 부드러움 속에 터져나오는 시트러스 향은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근데 약간 겉도는 느낌이 듭니다. 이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저의 경우는 하프앤하프가 더 끌리네요. 이 칵테일은 자신의 고향을 적극적으로 홍보합니다. 이름부터가 아이리시 카밤인 이 칵테일은 아일랜드 프리미엄 stout 맥주 기네스를 시작으로 아이리시 whiskey와 세계 리큐르 판매량 일 위에 빛나는 아일랜드산 크림 리큐르 베일리스까지 모든 재료가 아일랜드산으로 만들어집니다. 일단 샷잔에 베일리스 반, whiskey 반씩을 따라주세요. 이제 기네스 잔에 기네스를 따라줍니다. 보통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따라줍니다.
이제 샷잔에 기네스가 담긴 잔에 통째로 넣어주세요. 바로 마셔줍니다. 베일리스가 빨리 굳어버리기 때문에 만들어지는 즉시 마셔주는 것이 좋습니다. 때문에 이 칵테일이 원샷 칵테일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부드러운 기네스가 목을 넘어가는 순간 강렬하고 달달한 위스키와 베일리스가 들어옵니다. 마치 우리나라에서 벌칙주로 자주 마시는 고진감래주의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기네스를 알아보고 기네스를 이용한 칵테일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찍는데 정말 힘들었습니다. 제가 아이리시 카밤을 마실 때쯤엔 이미 만취 상태였습니다. 제가 마시는 모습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한잔하고 싶으셨을 겁니다. 마침 금요일 밤이네요. 자, 이제 한잔하러 가시죠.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많이 부족합니다. 여러분들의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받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